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테디입니다. 오늘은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백 퍼센트 받은 후기와 팁들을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우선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들에게 저금리 일 점 이 퍼센트로 전세보증금을 대출해주는 제도예요. 자격 요건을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, 부부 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이거나 외벌이 삼천오백만 원 이하이어야 되고, 순자산은 이억 팔천팔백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여야 해요. 두 번째, 나이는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 청년이 신청 가능해요. 세 번째, 집의 면적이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, 보증금은 이억 원 이하인 집이 가능해요. 굵직하게 확인할 사항은 이 정도이고, 구체적인 자격과 설명들은 인터넷 창에 주택도시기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주택 전세자금 대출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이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. 제 후기에 앞서서 일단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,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종류에는 팔십 퍼센트와 백 퍼센트 대출이 있어요. 말 그대로 전세값의 팔십 퍼센트만 대출해 주느냐, 이제 아니면 일억 한도 내에서 백 퍼센트 대출을 해주냐의 차이인데, 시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팔십 퍼센트를 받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백 퍼센트 받는 거는 정말 많이 어려워요. 조건도 되게 까다롭고 집주인이나 부동산 중개인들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. 그러면 제가 어떻게 백 퍼센트 대출을 받았는지 과정과 함께 몇 가지 팁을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, 백 퍼센트를 많이 해본 부동산 중개인을 찾아야 된다. 인터넷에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백 퍼센트 또는 땡땡지역 중기청 백 퍼센트 전세 등의 단어를 입력하시면 블로그나 카페에 부동산 중개업자분들이 적어놓으신 후기글들이 많이 있어요. 저는 처음에 이 제도에 대해서 진행되는 과정이나 혹시나 놓치게 되는 부분이 싫어서 이런 후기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. 이렇게 블로그나 카페에 후기를 찾다 보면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백 퍼센트에 대해 많이 해본 중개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이, 이런 분들에게 연락을 해서 상황을 설명해 주시면 정말 수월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매물도 되게 많이 보여주시고요. 저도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가 되는 집을 많이 보고 또 선택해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. 두 번째, 은행에서 가심사를 해본다. 아무리 잘하는 중개인과 하더라도 혹시 모르는 일이에요. 계약을 진행하게 되면 계약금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전의 리스크는 모두 다 없애는 게 좋아요. 내가 마음에 드는 집 또는 백 퍼센트 대출이 가능한 집을 찾았다면 그 집 주소를 가지고 은행에서 가심사를 받아볼 수가 있어요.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 되는지 말이에요. 이렇게 확인하는데 보통 한 칠 일 안에 끝나고 가심사를 하고 계약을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세 번째, 계약서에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 백 퍼센트가 나오지 않을 경우 계약금을 반환하고 계약을 취소한다 라는 문구를 적어야 해요. 이 부분은 중개인에게 말하고 계약서에 문구를 적으면 되는데, 보통 백 퍼센트를 많이 해본 중개인들은 이 부분을 보통 아실 거예요. 꼭 이 문구를 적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만약 이 문구를 적지 않는다면 혹시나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이 되지 않았을 때 나는 이미 계약금을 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전세금을 마련하거나 아니면 계약금을 날려야 되는 수가 있어요. 내가 만약 중소기업 전세자금 대출이 아니면 계약을 하지 않겠다라고 마음먹으신 분들이라면 이 문구를 꼭 넣으셔야 돼요. 혹시나 미연의 사고를 방지해야 되기 때문이에요. 네 번째, 빌라도 가능하다. 하지만 보증보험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 중기청 대출의 경우에는 대부분 융자가 없어야 되고 되게 물건에 대해서 까다롭기 때문에 어, 아파트가 대부분이지만 빌라나 다가구도 융자가 없다면 가능은 해요. 저 역시 집주인님이 건물에 껴있는 융자가 없어서 이거를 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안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보증보험 허그에 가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돈은 조금 내야 되지만 그래도 혹시 이 년이 지나고 전세자금 대출이 위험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게 몇십만 원을 아까워서 몇천만 원 일을 그런 리스크를 감당할 이유는 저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섯 번째, 마지막으로 만약 내 연봉이 삼천오백만 원이 넘는데 아직 일 년이 되지 않았다 한다면 가능합니다. 이거는 사회 초년생, 이제 막 회사에 들어가서 일 년이 아직 지나지 않은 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. 중기청 청 대출 조건 중에 하나가 중소중견 기업이고 연봉이 삼천오백만 원 이하여야 한다라는 이런 조건이 있어요. 근데 요즘에 좀 큰 중견기업 중에는 신입사원 연봉이 삼천오백만 원 이상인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. 저도 그랬고요. 하지만 입사한 지 몇 개월이 안 되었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이 금액을 환산할 때 전년도 일 년 기준으로 해서 연봉 기준을 정하는데 일 년이 아직 되지 않았다면 내가 지금까지 받은 돈을 월 평균으로 환산을 해요. 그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일 년을 계산하는 거예요. 보통 신입사원은 삼 개월이 수습기간이잖아요. 그래서 월급을 적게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일 년이 되지 않았더라면 월평균으로 환산해서 일 년으로 계산했을 때 계약 연봉이 어, 삼천오백만 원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계산값은 삼천오백만 원 이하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입사 후 초반에는 중기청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이렇게 하더라도 수습 월급으로 계산을 하더라도 만약 삼천오백만 원이 넘는다 한다면 못 받는 거겠죠. 제가 회사 기숙사에 살다가 도저히 못 살겠어서 전셋집을 알아보았는데 이만큼 금리가 저렴했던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일 점 이 퍼센트면 거의 거저니까요. 만약에 중소중견 기업을 다니시는데 전셋집을 구한다 하신다면 이 조건에 맞는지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제가 지금까지 어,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백 퍼센트 받은 후기와 함께 몇 가지 팁을 드렸는데요. 혹시나 다른 부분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